에이비프로바이오 분석하겠습니다. 자, 에이비프로바이오 백칠십팔 원입니다. 예, 여기서 이백 원 밑으로 내려갔다가 여기서 이제 개미를 다 털었습니다. 네, 이백 원에서 몇 퍼센트 빠졌습니까? 예, 십 퍼센트 하락 이후에 예, 숨도 안 쉬고 올라가면서 네, 거의 뭐 일주일, 이주일 만에 예, 백오십 퍼센트 가까이 예, 미친 상승을 했다가 지금 고점 사백사십칠 원을 찍고 삼백 원까지 내려왔습니다. 고점 대비 삼십 퍼센트 정확하게 빠졌습니다. 네, 항상 말씀드렸던 거, 예, 최고점까지 올라갔다가 예, 어느 정도 급등을 만들고 한 삼십 퍼센트 정도 조정이 났다가 또 이렇게 반등하는 경우가 있습니다. 삼십 퍼센트로 이탈하면은 그때부터는 쭉 네, 오십 퍼센트를 향해서 가는 거고, 이탈하면은 끝까지 내려갈 수가 있다는 겁니다. 그래서 지금 일단 반등할 수 있는 자리이고 금요일날 밑꼬리도 만들어졌기 때문에 좀 기대가 되는 부분은 있습니다. 그래서 지금 기술적인 반등이 여기서도 나왔고 여기서도 나왔지만 몸통이 있습니까? 몸통이 이렇게 묵직하게 세워져야 되는데 그러지 못했다. 네, 이런 식으로 세워야 되는데 세우지 못했죠. 꼬리가 만들어지면서 쭉 네, 올렸다가 팔아먹으니까 이렇게 내려앉으면서 꼬리가 만들어진 겁니다. 그래서 지금 여기도 그렇고 여기도 그렇고 세 차례나 그런 식으로 예, 한 번, 네, 두 번, 세 번, 예, 윗꼬리 음봉과 양봉이 만들어지면서 삼십 퍼센트 지점에서 지금 횡보를 하고 있습니다. 그 말은 즉슨 반등이 만들어질 수 있는, 앞전에는 몸통이 없었기 때문에 여기서는 몸통이 만들어질 수 있는 구간은 맞습니다. 그래서 손절을 잡고자 한다면 손절, 네, 이백구십 원 손절을 잡고, 어, 진입을 해보던지, 들고 계신 분들은 이백구십 원 이탈 시에는 이런 식으로 갭자리를 메꾸러 내려갈 수 있겠죠. 갭자리를 메꾸러 내려간다면은 이백사십 원까지 빠질 수가 있다, 리스크가 있다라는 겁니다. 그래서 지금 구간은 조정이 그래도 고점 대비해서 사백오십 원에서 삼십 퍼센트 하락을 했기 때문에 충분히 반등이 나올 수 있는 구간이기 때문에 홀딩을 해보고, 진입하실 분들은 손절을 잡고 진입을 해봐도 되겠다. 그런 식으로 말씀드리고, 기술적인 반등이 만들어졌을 때 일 차적으로 갈 수 있는 목표가는 한 삼백사십 원에서 오십 원, 강하게 호재가 나온다고 하면 사백 원 부근까지도 올라갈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일 차는 삼백사십 원, 이 차는 사백 원 부근 생각을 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에이비프로바이오, 예, 지금 흔들고 있지만은 아직까지 이 거래량이 엄청나게 대량으로 터졌습니다. 앞전에 거의 뭐 일억 주가 넘어가는 거래량이 만들어졌고, 그 말은 즉슨 사람들이 지금은 어느 정도 에이비프로바이오에 대한 인식을 하고 있습니다. 존재감을 아직까지는 가지고 있다, 보여주고 있기 때문에 충분히 어 지금 호재가 만들어지면서 기술적인 반등이 강하게 나올 수 있는 자리이기 때문에 에이비프로바이오 지켜보도록 해야겠습니다. 멤버십 단타방은 단타뿐만 아니라 여러분들 에이치엘비도 맥점 예, 잡아드리고, 멤버십 회원분들 뭐 대한전선 이런 종목들 예, 미친 상승 예, 보이시죠? 예, 대한전선, 예, 그리고 예, 엘엔에프 이런 종목들 맥점을 잡아드렸다는 거, 예, 실제 우리 멤버십 회원분의 수익입니다. 예, 참고하셔가지고 예, 소림사와 함께 단타뿐만 아니라 중장기 그리고 제약바이오, 여러분들 종목 하나하나도 중요하지만 전체적인 이 섹터의 사이클을 잡아내는 것이 중요합니다. 섹터를 잡아내면은 여러분들 몇 달 동안 아주 풍요롭게 수익을 극대화시킬 수가 있다라는 거. 소림사가 이차 전지 그리고 뭐 반도체 그리고 이번에 제약바이오까지 정확한 섹터를 우리 회원분들에게 알려주고 있다라는 거, 여러분들도 원하신다면 예, 멤버십 가입하셔가지고 단타방 하루라도 빨리 입장을 해보시길 바라겠습니다. 그럼 멤버십 소개 영상 보도록 하겠습니다.
유튜브 채널에 보시면 단타방 소개 영상도 있고 단타방 급등 결과 필수 시청 영상들이 있습니다. 매일 추천주 결과를 영상으로 올려드리고 있습니다. 단타방 멤버십 할인 중이기 때문에 기회가 왔을 때 입장하시면 좋겠죠. 선착순이니 단타 관심 있는 분들은 빠르게 입장하세요. 네이버 주식소림사 카페에도 공지사항의 결과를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오늘 추천해서 오늘 상한가, 오늘 급등 결과 확인하시고요. 텔레그램 단타방이고 결과를 보여드릴게요. 오에스피 오 퍼센트에 추천을 해서 이십사 점 구 퍼센트 급등했죠. 리딩의 핵심은 언제 추천하느냐입니다. 고점 추격 매수가 아닌 급등 바닥에 추천해야 합니다. 전날 삼육물산도 사 퍼센트대에 추천해서 당일 바로 상한가 갔습니다. 종목 추천 횟수는 보통 한 개에서 다섯 개입니다. 매수신호, 매도신호 드리니 하루라도 빨리 입장하세요. 유튜브 가시면 파란색 가입 버튼이 있습니다. 기회는 왔을 때 잡는 겁니다.